안녕하세요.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 시간에도 좋은 차 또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차량일까요? 바로 올뉴 에스엠 세븐 차량입니다. 어, 생각보다 이 차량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매니아 분들이 정말 많죠. 자, 뒤 머플러가 이렇게 멋지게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이번 차량은 다크 그레이 색상. 자, 십이월 달에 새로 가져온 차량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략 한 열 대 정도 제가 골라서 추천을 드릴게요. 자, 좋은 차 위주로만 보-, 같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복합 연비는 대략 팔 킬로미터. 자, 팔 킬로미터 나옵니다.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 어, 고속에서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연비가 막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준대형차입니다. 자, 이 모델 출력은 한 백구십까지 나오죠. 자, 나름 괜찮은 차량입니다. 사백삼십만 원. 십이 년식이고, 어, 일단 이 차는 주행거리가 좋아요. 가성비가 좋은 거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와, 고속에서 정말 가성비 특히나 좋습니다. 물론 뭐 도심 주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담될 수도 있어요. 자, 휀다 교환, 도어 교환, 그리고 렌트 이력 없고요. 자, 미세누유 중요하죠? 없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이거죠. 자, 이 차량 충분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잔고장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은 차량이죠. 자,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 잔고장 없는 바로 에스엠 세븐 한번 타보시면 좋겠네요. 자, 옵션 설명, 핸들, 어, 열선 시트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그리고, 어, 전자 파킹 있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좌석 후석 컨트롤러, 뭐 라디오 조절만 딱 있어요. 자, 운전석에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고요. 약간의 주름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준대형이라서 무릎 공간 어느 정도 나옵니다. 자, 이 차량은 추천할게요. 자, 다음 차량 볼게요. 자, 아무래도 중고차기 때문에 그래도 중고차라고 해서 막 굴른 차는 아니에요. 그래도, 어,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잘 고르시면. 자, 두 번째 차량 하얀색입니다. 엘이 등급 사백만 원, 십이 년식 십사만 킬로입니다. 십이월 십오일에 가져왔어요. 이 차량 에스엠 세븐 일단 뒤태가 너무 이쁘죠. 지금도 이 디자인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어, 상당히, 어, 이쁜 지-, 디자인에 속한 것 같습니다. 자, 실내가 넓은 편이라서 그래도 좀 마음에 들죠. 자, 요 모델도 추천할게요. 에스엠 세븐입니다. 올뉴 에스엠 세븐 모델 검정 가죽 시트, 약간의 헤어짐 복원됩니다. 자, 전동 열선 같이 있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무교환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좋네요. 자, 일단 합격. 타이어 트레드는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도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이 점 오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정-, 정숙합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내비 후방 카메라, 자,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얀색이고요. 다음 차 볼까요?
자, 다음 차량은 삼백삼십만 원 모델인데요. 이 차량도 한번 볼까요? 자, 이십이만 킬로, 아, 이십삼만 킬로입니다. 알리 등급 완전 무사고에 파노라마 선루프 검정색의 검정 블랙 휠이 들어갔습니다. 예쁘죠? 이 차량. 자, 주행거리 무시하고 추천할게요. 자, 보시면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없음. 어허, 좋네요. 자, 이 차량 어떤가요? 아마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준대형 차들은 주행거리, 어, 무시하시고 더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전자파킹 디아이에스 들어가고요. 후석 커튼 같이 들어갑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같이 있고요. 시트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 자, 파손이 있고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전방감지 센스 같은 기능들이 들어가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버튼 시동이 센터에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앉았던 흔적, 사용감이 많이 없죠. 자, 이 차량 실내 공간이, 실내 공간이 넓어요. 그런 점도 추천할게요. 일단 휠도 너무 이쁘죠? 자, 추천할게요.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육백만 원에 팝니다. 자, 이 차량도 십일월 삼십일에 가져왔어요. 알리 등급이고 삼 점 오입니다. 이 차량은 하얀색 차량. 어, 에스엠 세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뒤에가 되게 이뻐요. 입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뒤에가 너무 이쁩니다. 날렵한 느낌도 나고 주행거리 좋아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성능 점검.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가 없습니다. 자, 이런 차량 괜찮죠. 따로 튀는 점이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잘 타실 수 있어요. 자, 시트 상태 약간의 주름, 여기 원래 주름이 좀 잘 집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같이 있습니다. 이 부분 테이프로 약간 붙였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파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요렇게 이 부분이 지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부러진 건지 아니면 정상인 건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고요. 자, 요 모델 일단은 추천할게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스포츠 모드, 전자파킹 디아이에스 차는 좋아요. 다음 차 볼게요. 자, 다음 모델은 오백칠십만 원, 십이월 육일에 매입한 차량입니다. 알리 등급이고, 자, 옵션이 일단 좋아, 좋죠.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아, 외관은 하얀색. 자, 시트 상태는 또 브라운 시트에 메모리와 안마 시트가 장착된 정말 엄청난, 어, 괴물 같은 그런 아주 옵션이 좋은 차량이죠. 와, 브라운 시트. 이 시대에 브라운 시트가 있었죠. 이렇게 십사 년식이고, 어, 이 차 개인적으로 좀 끌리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커튼, 자, 뒷좌석 열선 시트, 성능 점검 볼게요. 판금, 판금 두 개 있었고요. 뭐 이 정도는 뭐 별거 아니죠. 미세누유 없습니다.
어, 이 차량 괜찮은데요? 오늘 본 차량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네요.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본네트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이 모델 어, 전자파킹, 스포츠 모드, 후석 커튼, 자, 그리고 후, 크루즈 컨트롤 기능, 디아이에스, 내비 메뉴 들어가고요. 자, 버튼 시동 들어갑니다. 자, 이 차량 오, 괜찮은데요? 하이패스 룸밀러. 일단 외관도 멋지고 실내도 멋지고 굉장히 멋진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또 볼까요? 자, 다음 차량은 어떤 차량을 보냐면 이 차량인데요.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십이월 일일에 가져온 차량이에요. 에스이 등급입니다. 등급 무시할게요. 어차피 다 그, 어, 거기서 거기죠. 사실. 그냥 차량 상태, 엔진 미션 좋고 잔고장 안 나면 저는 등급보다도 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육백구십만 원, 오만 킬로. 와, 오만 킬로. 이거 완전 최고죠. 오늘 본 차량 중에서 이 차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오만 킬로. 아무래도 뭐 옵션이 더 없어도 그래도 오만 킬로면 어, 끌리지 않을까요? 자, 전자파킹 있잖아요. 크루즈 컨트롤, 스포츠 모드. 뭐 이 정도 있으면 됐죠. 뭐 옵션이 더 필요할까요? 자, 전동 시트 있으면 됐죠. 열선 시트 있고요. 성능 점검. 자, 완전 무사고 아무것도 없죠. 깔끔합니다. 와, 이런 차량은 정말 아깝네요. 놓치고 싶지 않아요. 미세누유 없음. 완벽하죠. 와우, 이거 어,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다 있고요. 알리 등급이랑 뭐가 차이나요? 거의 뭐 똑같죠. 안마 시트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이 차량 추천할게요. 오늘 일 번 차량으로 추천합니다. 일 순위입니다. 아마도 금방 팔릴 거예요. 자, 다음 차량 볼까요? 다음 모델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일월 십육일에 매입한 차량 오백육십만 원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일단 엘이 등급이고 완전 무사고 하얀색 차량이고요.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시트, 어, 시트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성능 점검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뒤에 판금 하나 있습니다. 뭐 이 정도는 뭐 귀엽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와우, 이거 아깝죠. 타이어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자, 이 차량 한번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파손 있습니다. 와우, 뭐 이 정도면 저는 마음에 드네요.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이 차량 전자파킹, 디아이에스 들어가고요. 이 차량도 추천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지금 쓸만한 차량들 그리고 새로 가져온 차량은 거의 다 본 것 같은데요. 어, 이 차 안 봤네요. 육백오십만 원 알리 등급 십이월 십사일 날 검정 색상입니다. 어, 이 차를 깜빡했네요. 자, 브라운 시트입니다. 굉장히 깨끗한 브라운 시트, 안마 시트, 메모리 다 들어가고요. 이 차량 알리 등급 성능 점검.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야, 오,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미세누유 없음. 아, 이번 차량 오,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미세누유도 없고 사고도 없고 깔끔한 차량. 자, 육백오십만 원, 십사만 킬로입니다. 괜찮죠? 타이어 트레드 좋아요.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walk-in까지 돼요. 와, walk-in 되는 차량. 자, 여기 보시면 안마 시트. 자, 사이드 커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옵션이 좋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자, 브라운 시트 좋고요. 이 차량도 추천할게요. 자, 다음 차량. 자, 이 차량 제가 소개를 했죠, 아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소개를 마쳤네요. 어, 한 대 있네요. 죄송합니다. 한 대만 더 볼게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를 제가 소개 안 했네요. 깜빡. 자, 요 모델 검정 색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차량 십이월 십일일에 가져왔어요. 육백오십만 원, 십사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검정색. 요 차량도 볼게요. 자, 브라운 시트입니다. 예쁘죠? 성능 점검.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와우, 정말 이런 차량을 제가 소개 안, 안 할 뻔했네요. 엘리 아트 등급 완전 무사고, 뭐 사각지대 경보 뭐 그 정도 있고요. 프레스티지 헤드레스트 정도 있습니다. 헤드레스트죠. 자, 요 모델 어떤가요? 크루즈 컨트롤, 어, 타이어가 좀 닳았네요. 타이어가 단점. 자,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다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버튼 시동 다 들어갑니다. 스포츠 모드, 전자 파킹 다 들어갑니다. 요 모델까지 추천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추천 차량 모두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차량 계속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